때는 ASL 시즌3 8강전이었습니다. 과거 SKT1 팀 동료였던 김택용과 최호선이 맞붙었는데요. 아무래도 이름값이 이름값인 만큼 많은 사람들이 김택용의 우세를 점쳤습니다. 1, 4경기는 최호선이, 2, 3경기는 김택용이 따내면서 마지막 5경기까지 왔는데요. 과연 마지막 세트를 승리하고 4강으로 향할 선수는 누구였을까요? 3인용 아웃사이더 맵에서 펼쳐진 그 경기, 지금 함께 감상하시죠.
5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빨간색 테란 진영 최호선 선수. 1대2 상황에서 이제 2대1을 마쳤고 이번 경기 잡아내면 4강입니다. 파란색 프로토스 김택용 선수예요.
1세트를 패배하고 두 경기 다 잡아내고 또 셔틀 리버를 숨겨놨을 때만 하더라도 진짜 택신 모드 그 자체였었거든요. 또 이름이 앞뒤가 바뀌기에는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예, 뭐 임충성이 되고 박현상이 되고.
네.
오늘 1세트 진짜 멋졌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예, 그런 경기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하는 것이 또 쉬운 것이 아닌데 오늘 1세트에서 거의 뭐 최상의 그런 dropship 플레이를 보여줬던 최호선 선수였었거든요.
네.
있었었는지 필살기를 사용했지 않습니까? 김택용 선수가 중후반 운영이 아주 훌륭한 그런 선수임에도 ASL에서나 뭐 다른 대회에서 필살기를 자주 쓰면서 망하는 모습들이 결승전에서도 말이죠.
예, 순서적으로 분명하면은 앞마당을 먹어서 가스를 조금 더 일찍 충족을 하고 난 이후에 병력 조합으로 상대방의 견제나 이런 것들을 버텨내면서 먹다 보면은 그쪽에 들어오는 dropship 견제에 고통스러우니까 스타팅 포인트를 장악할 수 있는 루트로 멀티를 가져가는 것이
예. 예.
네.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중반 힘싸움 구도에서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 줄 수 있을 겁니다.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그냥 앞마당 쪽에다가 command center를 지으면서 중반 이후를 꿈꾸는 이런 그 상황을 만들어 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멀티를 하고 난 이후에 dropship을 좀 사용을 하겠다라는 생각을 최호선 선수가 했네요.
하면서 앞마당 확장 적으로 바닥을 잡은 것 같고요.
이의 거리가 자체가 워낙 짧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그 김택용 선수가 아까 카멜롯에서 보여줬었던
예.
네.
예.
셔틀도 지금은 있거든요.
예.
그러면은 요거에 여기서
들어
자, 먹는 척!
너무 무리하면 안 돼요.
내려와요.
예.
예, 최호선은 너무 무리하면 안 됩니다.
자, 적당히 간만 보려고 했는데,
네, 셔틀도 있고 이렇다 그러면은 대충 간만 보고 듭니다.
네. 저 옵저버 나왔습니다.
예. 자, 셔틀.
투팩에서 이게 observer도 나왔기 때문에 마인은 소용이 없다면은 잘리기 전에 빨리빨리 들어가야 됩니다.
예. 그렇죠. 자,
길막.
자, 시즈 모드로 뒤쪽에 끌어들이면서 한 대 빵 때리려고 했는데 가다가 멈췄어요.
예.
네.
추가로 태운 걸로 봐서는 6시로 날아가던 그 셔틀은 거의 뭐 빈 셔틀이나 마찬가지인 그런 상태였다는 게,
네. 되거든요.
아, 이거 하나 내려서 자, 끝까지.
내용물 내놔! <laughs> 하는 거죠.
네.
네.
바로 mine.
예.
observer가 조금 멀리 있어서 마인은 잘 제거를 했는데,
예.
네.
지금도 안쪽에도 있다라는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함부로 못 가죠,
자,
그렇죠.
dragoon들은.
자, 리버 살려야겠고,
그 마인,
맞더라도 리버는 살려야죠. 지금은.
예.
예, 데리고 와야 됩니다.
병력 내려놨습니다.
예.
네, 그거는 대충 눈치챘거든요.
4개. 예.
예, 결국은 그 레이스가 있다라는 것은 starport가 올라갔구나라는 거고.
어우.
자, 마인에 걸렸죠.
예. 자, 속업 셔틀로 지금은 뭐 레이스의 시야를 피해서 뭔가 견제를 해보려고 했는데 자, 낚시였어요.
아, 움직이고자 한 건데,
아, 낚시.
레이스 따라와라. 예, 레이스 따라와라.
예.
여기서 계속
예.
누가 이기나 해보자인데, 와!
돌려주고. 아우.
이게 걸리게끔 왔다 갔다 마인 위에서 움직이면서
터렛이 지어지는 걸 보면서 그걸 또 체크해주면서 바로 빠지다 보니까 약간의 컨트롤 미스였던 것 같고요.
이번에 셔틀 2개. 터렛 있는 게 내려놓고 내려놓고.
체력만은 하필 저 체력이 적은 셔틀이었었죠?
아! 아이고! 자, 내려놓고 그래도 탱크는 제거.
자, 그래도 리버는 제 역할을, 탱크를 잡는 역할은 지금은 해줬고요.
예.
예.
자, 많이 잡아야 됩니다. 셔틀 두 개 다 내줬거든요.
네.
자, 이게 다수의 일꾼 뒤쪽으로 물렸고.
이제 본인의 셔틀을 다 내줬기 때문에 본인 멀티 수비가 문제죠.
예. 자, dragoon들이 배치가 되어 있긴 한데,
아. 네.
와, 셔틀 바로 날아갔고요.
예, 내려와서 병력 정리 이번에는 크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네. 이러면 대응 좋죠. 예, 있는 자원을 가지고 dragoon 캐리어. 예, 요걸로 지금은 하겠다라는 거고.
아, 이걸 또.
예, 뭐 스캔 뭐 저기다가 본진 안쪽 별로 숨겨서 지은 게 아니기 때문에 예, 대놓고 지어서 찍으면은 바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대놓고 지어서. 예.
라는 거거든요.
그렇죠.
아, 또.
게다가 추가 가스 확장을 쉽게 가져가지 못하는 그런 맵이다 보니까 최적의 타이밍을 테란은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아둔도 지어지는 시기가 지금 굉장히 늦은 그런 상태이고 정말 무지막지한 그런 힘싸움을 좀 해줘야 되는 건데,
예.
아, dropship이 여기 가서 입구 쪽에 예, 저 pylon 세워놓은 거 보면은 용서할 리가 없죠. 바로 위에 올라가서 지금 탱크 소수와 함께 올라가서 그냥 깨도 되고 제압해 보겠다라는
그렇죠. 바로.
예, 모든
생각인 것 같습니다. 결국 프로토스도 테란도 프로토스도 가스에 대한 부담은 있거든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모든 자원을 총동원해서 한 방에 밀어버리겠다 라는 생각으로 보여요.
네.
사실 저 추가 가스 확장을 테란이 가져가려면은 저 미네랄을 다 파먹어야만 가능하거든요.
어우.
탱크가 자 중간에 이동하는 거 대규모 이동 잘 끊었습니다.
어우! 자, 또 가요, 또 가요.
이거 셔틀에 태워서 이동해야지 그냥 육로로는 probe가 가기가 너무
어우, 저 한개 정말 용감해요.
예, 예.
예, 길이 험난하긴 한데요.
야.
셔틀로 견제와 견제 방어, 또 지금 병력 하나하나를 최대한 빨리 뽑아내서
예, 예, 위쪽 저
네.
저 테란의 그 나오는 병력들을 끊어먹어야만 하는, 그래야만 이기는 상태인데요.
네. 그렇죠.
예, dragoon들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이거는 캐리어가 맞상대를 해줘야 돼요.
지금 나옵니다. 와!
4캐리어, 캐리어 4기,
자, 우선은 여기서
예.
4기 레이스 자체가 많지 않기 때문에
대공용 여기 있는 게 좀 많진 않아요. 많진 않아요. 레이스가 없어요.
자, 오,
레이스가 없어요.
자 탱크만 톡톡
캐논!
이렇게 되면 빼.
예, 탱크만 톡톡 잘라먹으면은 더 이상 전진을 못해요.
예.
예.
이런 다음에 자 이거는 김택용의 전술이 통하는 모습입니다.
네.
예.
예, 여기 캐리어가 나와 정리하고요.
예.
네, 추가 병력은 못 왔어요. dragoon 때문에.
끊어냅니까? 여기서 아직 시즈 모드 안 했습니다.
Dragoon 예,
자, 최대한 타이밍을 잡겠다라는 것이었었는데,
dragoon이 뒤쪽으로 빠지면서 결국은 어느 정도 병력 유지하고 상대방이 레이스로 만약에 대처를 한다면은 요충지에다가 캐논만 건설을 해놔도 결국은 되거든요.
네.
네, 요거 마지막 경기에서 최호선 선수가 병력 조합이 깨져버렸는데요.
그렇죠.
예.
탱크 다수가 좀 터졌습니다.
사실상 1시에 갔던 병력들은 거의 큰 병력이 되는 그런 느낌이었었는데, 와, 그 병력들에게 뒤가 잡히게 되고
그렇죠.
네.
레이스는 손발이 전혀 안 맞았고요.
네.
그렇죠.
입니다. 캐리어는 지금 여기에서 멀티를 깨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주는 거는 예, 조금 그
네, 레이스 모았거든요.
예.
위험한 판단인 것 같고요. 탱크만 잡아먹고 본대 병력이랑 합쳐야 됩니다.
예. 아, 게다가 이 지역 확장 자원이 떨어진 상태라서 원래 계획을 했던 게 저 지역 자원이 떨어질 즈음에 후확장을 가져가는 동시에 강력한 공격으로 한 방에 끝냈어야 되는 것이었었는데, 속죠.
네. 네. 네.
그리고 캐논을 계속 이제 넓게 넓게 배치를 해가면서 뭔가 observer가 잡혔을 때의 상황만 대비를 하게 되면은 결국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약점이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캐리어
예.
그렇죠.
dragoon 조합에.
dragoon까지 같이 가거든요.
캐리어를,
자, 레이스 봤어요.
봤어요.
다수 올라가는 거 봤습니다.
예. 아, 저게 걸립니까? 필살기였는데
예, 넥서스 주변에다가 캐논만 잔뜩 건설하고 마인 끌기 해서 여기다 뭐 이렇게 잡아내도 되고.
네.
쑥대밭을 만들었어야 되는 것이었거든요.
네.
그렇죠.
자, 위쪽에 루어를 갈 건지 아니면은 테란의 본진 쪽으로 갈 건지 판단을 빨리 해야죠.
네, 마인 제거 zealot들로 좀
네.
예.
해놓고요.
옵저버 지켜야 됩니다.
자, 하나 더 있죠, 왼쪽에.
옵저버 하나 더 있어요.
왼쪽에,
자,
하나 더
왼쪽에.
옵저버 잡아라!
있어요. 옵저버 잡았죠.
아!
자, 추가 observer가 오고 있어요.
추가 옵저버 왔어요. 추가 옵저버.
왔어요!
이러면은
아,
아, 레이스 모은
캐리어도 못 잡고,
캐리어가
거 깡통됐죠! 최호선!
이러면은 예, 대국이 아예 없는 상황입니다.
한시는 도도금 아닙니다.
그렇죠. 여기는 그냥 가면 우선. 자, 여기서 뭐 건물이라도 깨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자, 여기 네. 추가적으로 여기 아래쪽을 그래도 견제를 해가면서 최대한 위쪽에 있는 확장기지 쪽을 돌리지 못하게끔 하면서 병력을 다시 모아야 됩니다.
네. 네.
네. 근데 two가스에 의존을 하면서 레이스도 아까만큼 그리고 탱크도 아까만큼 이렇게 모으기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
예, 와.
내려오면은 탱크 숫자가 많지 않았을 경우 막기가 어렵거든요.
네. 가장 중요한 자원줄이거든요. 레이스 계속 지금
네.
예.
소수라도 좀 짜내고 있는데요.
예, 캐리어가 꾸준히 모인 상태라서 이건
탱크가 그냥
네.
레이스가 와도 그냥 다 때려잡습니다.
아, 여기 어떡합니까?
녹아버려요. 툭 건들면 탱크가 죽습니다.
그렇죠.
One wraith, one wraith.
맞어요. 야, 체제.
제재!
김택용 마지막에 아웃사이드에서 변화구 던졌습니다. 그 답은 캐리어였어요.
사실 초중반은 서로 나쁘지 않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캐리어 체제도 확인해서 테란이 유리하다고 봤습니다. 이제 맵 지형이 중립섬 지역인 점을 활용해 캐리어가 힘을 쓰기 좋은 맵이라 캐리어가 모이기만 한다면 테란 입장에서 엄청 까다롭습니다. 그러다 보니 테란도 골리앗이 아닌 cloaking wraith를 모아주는 선택을 했습니다. 가장 승부처는 한시 쪽 스타팅의 vulture로 토스의 메인 병력의 시간을 끌고 진출하는 것 자체는 좋았는데 캐리어에 막히면서 게임이 이상해졌습니다. 토스의 마당 쪽에 마인을 심어두고 한시로 진군하며 토스의 지상군을 잡아먹고 막으러 오는 캐리어를 cloaking wraith로 잡아먹었다면 게임의 양상은 달라졌을 텐데 매우 아쉬움이 남습니다. 사실 6시에 단독으로 캐리어가 왔을 때도 왜 레이스가 출동을 안 했는지 의문이지만 결국 그 결과 캐리어는 지상군과 합류하게 되었고 레이스로 옥저버를 잡으며 캐리어를 제압하려 해도 쉽지 않았습니다. 깜짝 레이스 선택은 나쁘지 않았으나 순간적인 판단들이 아쉬웠던 경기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